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도형과 텍스트를 사용해서 유아이를 스타일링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잘 생각해보면 UI 내의 특정 그래픽과 이미지 영역을 제외한 나머지 전체가 텍스트와 도형으로밖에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기만 잘 익혀도 디자인을 할 수가 있겠죠. 여기 기본 도형에 제가 네 가지 타입을 넣어놨는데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네모를 선택을 해보면 오른쪽에 Appearance부터 Fill, Stroke, Effect까지 이렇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요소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필 부분을 클릭을 하면 컬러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컬러를 여러분이 뭐 보라든 레드든 이렇게 자유롭게 조정하실 수가 있고요. hexa 값을 직접 이 하단에서 조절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피커 기능을 통해서 특정 요소의 컬러를 클릭해서 이렇게 가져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니면 hexa 값이 아니라 알지비 값이나 씨에스에스로 된 알지비에이 값이나 에이치에스엘이나 에이치에스비 이런 값으로 입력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타입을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solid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이 오른쪽에 클릭을 하면 그라디언트 타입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러면 그라디언트의 타입을 linear나 radial이나 angular나 다이아몬드 이렇게 각각 조정할 수도 있고요. 여기에 추가를 해서 컬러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각 컬러마다 이 투명도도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flip gradient로 이렇게 좌우로 뒤집을 수도 있고요. 원치 않는 영역을 선택해서 백스페이스라든지 아니면 이 오른쪽에 있는 부분에서 delete 클릭해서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를 누르면 이미지를 넣는 영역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제가 임시로 고양이 이미지를 넣어놨는데 이걸로 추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이미지를 클릭해 보면 여기에 타입이 있습니다. 현재는 필로 되어 있는데요. 이 아래는 원본 이미지의 비율이 있죠. 완성본의 이미지가 있는데 지금 세로로 긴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도형은 정사각형 비율로 되어 있죠. 만약에 이 요소를 줄여보면 이미지가 계속 가운데를 유지하면서 꽉 차게 만들어지죠. 이게 필이라는 개념이고요. 만약에 얘를 핏으로 변경하게 되면 이 원본에 있던 이미지 비율이 그대로 이 도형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해 가셨죠? 그리고 크롭을 하게 되면 이미지를 이렇게 자를 수 있는 영역으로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조금 더 위로 이렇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엔터 쳐서 크롭을 할 수도 있습니다. 더블 클릭하면 크롭 변경 모드로 들어가집니다. 그리고 타일 부분은 이 원본 이미지의 기준으로 타일로 표현된다라는 건데요. 원본 이미지가 지금 좀 크다 보니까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같은 크기를 기준으로 계속 반복이 되겠죠. 이런 경우는 패턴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워터마크를 표현해야 될 때, 이럴 때 사용할 수도 있는 기능입니다. 타일에 대한 사이즈도 당연히 조절할 수도 있고요.
다시 돌려볼게요. 이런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비디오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미지 대신에 비디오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비디오를 넣는다고 해서 시안에서 바로 영상이 재생되는 건 아니고요. 미리 보기를 실행했을 때만 영상 처리가 됩니다. 이것도 나중에 기회 되시면 영상 엠피포라든지 이런 영상 파일을 업로드해서 한번 테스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은 블렌드 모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 하단에서 일곱 가지 옵션을 조정할 수 있게 제공을 해주는데요. 뭐 이것들을 조정해 보시면 무슨 기능인지 아실 거예요. 뭐 대비라든지 뭐 채도 조정이라든지 뭐 온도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뭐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솔직히 이런 이미지 보정은 이 피그마 내에서 하기보다는 보통 포토샵이라든지 이런 이미지 편집 툴에서 주로 사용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요. 그리고 만약에 해당 이미지에 백그라운드를 없애겠다라 그러면 여기에 remove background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배경이 지워진 걸 볼 수가 있죠. 그런데도 뒤에가 보이는 이유는 필 아래 컬러 레이어가 하나 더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에 컬러를 티가 나게 변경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꽤 나름 잘 따지지 않았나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설명드리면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하나의 레이어 안에도 여러 가지의 필 옵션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플러스를 눌러주면 이 안에서도 옵션 레이어가 있는 것처럼 여기에 순서를 드래그해서 아래로 내릴 수도 있고요. 또 플러스를 해서 여기는 그라디언트로 이런 식으로 하나의 레이어를 편집해서 사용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스트로크 같은 경우는 이 스트로크 영역에서만 조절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플러스 플러스를 해서 계속 추가할 수가 있긴 해요. 이 라인 하나에 대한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고요. 컬러 조정도 당연히 가능하고 여기에 폭 조정을 티가 나게 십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 옵션 자체를 인사이드로 되어 있는데 도형 폭을 기준으로 안쪽으로 선을 만드는 거고요. 센터를 하게 되면 이 폭을 기준으로 좌우로 동일한 비율로 커지고 아웃사이드로 하면 바깥에 선이 추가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다뤘었는데 설정에 들어가서 solid 대신에 대시, 그리고 대시의 부분을 뭐 사십, 사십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더 크게 조정을 상세하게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커스텀을 통해서 각각 이런 식으로 사이즈를 각각 다 다르게 설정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인 도형은 제가 따로 안 다뤘는데 짧게만 다뤄볼게요. 라인을 추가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스트로크라는 옵션이 생성이 되는데 그 아랫부분에 이렇게 두 가지가 생성이 됩니다. 뒤에 부분을 클릭하면 화살표라든지 아니면 동그라미라든지 이런 것들을 선 안에 추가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선의 두께를 키우고 이러면 자동으로 같이 커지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effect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릴게요. Effect 같은 경우는 여기 Effects라는 섹션 안에 플러스를 눌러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여기 타입을 네 가지 타입을 제공합니다. Inner Shadow는 말 그대로 이렇게 안쪽으로 그림자를 넣는 거고요. 여기에 대한 속성은 이 왼쪽에 있는 Effect Settings를 클릭해서 값을 조정하시면 돼요. 뭐 X축, Y축, Y축을 뭐 일로 줄여보고 blur를 이십사로 키우거나 뭐 컬러를 십오로 줄여보거나 뭐 이런 식으로 조정하실 수가 있겠죠. 필요 없다 그러면 delete로 꺼주시면 되고요. Drop Shadow도 마찬가지입니다. Drop Shadow도 여기에 적용하는 값에 따라서 그림자가 점점 더 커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여기는 와이 십육에 blur를 삼십으로 했지만 spread를 마이너스 십이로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쪽에서 나오는 그림자처럼 표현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Background Blur인데요. Background Blur는 맨 아래에 있는 Background Blur를 선택하시고 속성은 지금은 사로 되어 있고 여기는 팔, 여기는 이십사, 여기는 사십팔 이렇게 점점 더 세게 할수록 뒤에 있는 요소가 앞을 지나갈 때 blur처럼 표현이 됩니다. 만약에 앞에 있던 고양이를 이렇게 불러왔을 때 아무 효과가 없죠. 그 이유는 layer 기준으로 앞에 있기 때문인데요. 얘를 blur 적용된 layer 뒤로 옮겨 볼게요. 그러면 사일 때 이런 느낌, 팔일 때 이런 느낌, 점점 blur가 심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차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유의할 점이 여기 fill 부분에 최소한 투명도가 일이라도 있어야지만 background blur가 적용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얘를 백으로 해버리면 당연히 fill이 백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뒤에가 blur 표현이 안 됩니다. 만약에 구십 정도로 하면 보여요. 조금이라도 투명도가 있어야지만 무조건 background blur가 효과가 발휘한다. 이 정도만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텍스트 layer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텍스트로 만들어진 layer를 선택하시면 오른쪽에 타이포그래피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폰트를 변경할 수가 있고 저는 Pretendard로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그리고 두께도 조절할 수가 있겠죠. 나머지는 저번에 배워봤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이 레이아웃이라는 개념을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은 뒤에 의료 서비스 급부상이라는 텍스트를 지워볼게요. 그러면 자동으로 폭이 줄어든 걸 볼 수가 있죠. 반대로 뒤에 글씨를 칠 때마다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유아이는 무제한으로 오른쪽으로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특정 폭을 가집니다. 예를 들어 오백사십에 딱 고정을 하겠다라고 하는 순간 여기 width가 활성화가 되고 두 번째 걸로 변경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auto width가 기본값이지만 auto height로 되는 부분은 뭐냐면 여기에 서비스 급부상이라고 하면 조금 전에 봤지만 이 오백사십이라는 폭을 넘어가면 자동으로 줄바꿈 처리를 해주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높이가 이젠 자동으로 변경되기 때문에 auto height이 되고요. 만약에 높이까지 예를 들어 백이십에 맞추겠다라고 하면 맨 마지막에 있는 fixed size라는 값이 되면서 height 값이 이렇게 백이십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정렬 기능이 의미가 있어지는데요. 지금 윗부분으로 정렬이 되어 있지만 align middle 선택하게 되면 이 전체 폭을 기준으로 가운데 정렬을 처리해 줍니다. 만약에 급부상이란 텍스트를 지워볼게요. 그러면 한 줄이 됐으니까 한 줄 기준으로 또 중앙 정렬이 되는 기능입니다. 하단 정렬로 하려면 아래다 맞춰서 여기서 이렇게 텍스트가 쳐지면 아래 기준으로 위로 올라오는 거고요. 이 정렬은 쉽죠. 중앙 정렬, 우측 정렬 뭐 이런 것도 폭이 있는 경우에만 그걸 기준으로 정렬을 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type settings에서 유용한 기능들이 몇 개 있는데요. 뭐 decoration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케이스에 대한 부분도 있죠. 그런데 영문일 때만 먹히는데 uppercase라든지 lowercase 뭐 이런 것들 특정 타이틀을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T 눌러서 디자인 클래스라고 해볼게요. 지금은 다 소문자로 되어 있는데 여기 설정에서 uppercase로 하게 되면 다 대문자 처리가 되고요. lowercase로 하면 다 소문자, title case는 띄어쓰기 기준으로 앞 첫 글자들은 다 대문자 처리를 해줍니다. 뭐 이런 기능들도 있고요. 그리고 리스트 스타일로 표현할 때는 여기 리스트 스타일에서 점으로 된 리스트라든지 숫자로 된 리스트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엔터 치면서 이렇게 치면 조정이 되겠죠. 지금 아래로 생기는데 얘를 위로 설정을 하게 되면 당연히 아래로 추가가 되겠죠. 숫자로 하게 되면 여기가 앞에가 일, 이, 삼, 사가 붙습니다. 뭐 이런 기능도 있고요. 만약에 paragraph spacing을 이십으로 하겠다 그러면 줄바꿈 처리를 할 때 엔터를 치면 문단과 문단 사이 폭을 조정하게 되는 건데요. 만약에 입니다 하고 Shift 치고 엔터를 치면 줄바꿈 처리만 된 거고 문단 처리가 안 된 거기 때문에 폭을 그냥 유지를 해줍니다. 그런데 그냥 엔터를 치면 줄바꿈을 해주기 때문에 긴 문단을 조정할 때는 paragraph spacing을 조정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지막에 있는 truncate text라는 것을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enabled라고 해도 변화가 없죠. 그 이유는 fixed size로 해놨기 때문인데요. 얘를 만약에 auto height 값으로 변경을 하고 다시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지금 max lines를 이라고 했기 때문에 두 줄까지는 괜찮은 상태입니다. 이 텍스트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보면 의료까지만 들어가고 이때 마우스를 클릭하면 뒤에 부분이 이렇게 점점점 표현이 됩니다. 만약에 max lines를 일로 하게 되면 한 줄이 넘어가면 점점점 처리되도록, 그리고 이 폭이 조정이 되면 이 폭에 따라서 자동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 기능이 나중에 component 만들고 auto layout 설정하고 이럴 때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타이포그래피까지 배워봤으니까 이제 예제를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이 왼쪽에 있는 아이콘은 하나만 제공을 해줬고요. 오른쪽에 있는 예제 이미지를 한번 따라 만들어 볼게요. 완전히 똑같을 필요가 없으니까 복습한다 생각하면서 최대한 비슷하게 기능을 익히면서 따라해 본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먼저 프레임부터 만들어 봐야 되겠죠? 프레임을 대략 만들어도 되고요. 만든 이후에 폭을 조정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조금만 작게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컬러를 좀 어둡게 칠해줍니다. 이번에는 텍스트로 이렇게 클릭하셔도 되지만 애초에 T 누르고 클릭해서 원하는 영역을 드래그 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렇게 fixed size가 되는데 이때는 auto height로 저는 바꿔줄게요. 이런 식으로 텍스트를 쳐주고 이 오른쪽에 있는 타이포그래피를 통해서 스타일링만 조정해주면 되겠죠? 타이틀이니까 두껍게 해주고 사이즈는 좀 작게, 그리고 지금은 행간이 auto로 되어 있어서 저는 백사십 퍼센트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정렬 기능은 이 포지션 윗부분에 있습니다. 정렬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위에는 사십팔을 떨어뜨리고 좌우는 삼십이 정도 떨어뜨리면 괜찮은 것 같네요. 그리고 이 하단을 해보면 되겠죠? 이번에는 ellipse죠. O 눌러서 동그라미를 만들어 볼게요. 육십 by 육십이 조금 큰 것 같으니까 얘를 사십팔 by 사십팔로 바꿀 건데 원이 정비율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이 오른쪽에 있는 Lock Aspect Ratio라는 것을 클릭을 해줄게요. 그리고 육십이라는 수치 대신에 이렇게 사십팔 by 사십팔로 줄여주고요. 간격도 역시 삼십이, 삼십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 옵션 키를 눌러서 사이 간격을 보는 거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죠. 이번에도 텍스트 T 눌러서 이름이라고 하고요. 사이즈는 조금 좁혀볼게요. 이십 정도로 줄여보고 이십도 좀 크네요. 십육 정도로 줄이고 얘를 그대로 옵션 키 눌러서 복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regular로 변경을 하고요. 사이즈를 십이로 한번 줄여볼게요. 아이디 이렇게 적용을 해주고 이름과 아이디는 비슷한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Command G로 그룹화를 해줘도 괜찮습니다. 꼭 Command G가 아니라 프레임으로 묶어도 돼요. Command 옵션 G 누르면 프레임으로 묶입니다. 저는 사실 프레임으로 묶는 게 조금 더 편하다 보니까 이런 형식으로 사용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하트 아이콘을 배치를 해줄게요. 여기도 삼십이만큼 떨어뜨리고 이 세 가지 요소를 잡고 중앙 정렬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프레임으로 묶어줍니다. 그럼 거의 다 됐어요. 이렇게도 이동이 되고 이 안쪽 요소만 조금 올려야겠다. 그럼 사십팔만큼 이렇게 조정할 수도 있겠죠. 이번에는 뒤에 이미지를 넣어야 되는데 fill 대신에 이미지가 없을 때를 대비해서 add fill 누르고 fill 부분에 이미지로 변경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들어갈 이미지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오른쪽에 있는 이미지를 그냥 불러와 볼게요. 이 오른쪽에 있는 이미지를 Command Option C 누르면 여기에 있는 속성이 복사가 돼요. Copy Properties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 있는 property를 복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해당 프레임에 붙여넣기를 해주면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들어가져요. 여기에 있는 이미지도 마찬가지니까 한번 해볼게요. Command Option C 눌러서 Command Option V. 그러면 stroke가 눈이 꺼져 있는 것까지 같이 딸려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 색상과 배경 간의 차이를 두기 위해서 stroke를 화이트로 해도 나쁘지 않겠죠? 그리고 배경 뒷부분에 gradient를 넣고 싶은데 이렇게 프레임 안에 네모를 그려주고요. 위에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게 fill을 gradient로 해주고 둘 다 블랙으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디자인 quality를 중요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쉽게 쉽게 해볼게요. 위에를 한 육십 정도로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육십에서 영 방향으로 해주고 여기에 있는 이 gradient를 이 텍스트 아래로 내려줘야 되겠죠? 그리고 복제를 한번 해줄게요. Command D 눌러서 복제하고 정렬을 맨 아래로, 그리고 여기서는 좌우 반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하트 아이콘의 컬러를 이렇게 화이트로 그냥 바꿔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바깥에 있는 프레임의 corner radius 값을 이십사로 한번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거의 비슷하게 완성이 됐죠? 만약에 여러분이 만들었을 때 둥글기 값이 적용이 되지만 이런 gradient 영역이 클립 처리가 안 됐다면 여기에 clip content 이 체크박스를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완성이에요. 뭐 디테일한 부분은 여기 사이즈를 더 디테일하게 조정하시면 되겠죠? 지금까지 배운 이 기능을 바탕으로 다음 영상에서는 이 UI 디자인을 따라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